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막대기 하나랑 그 그림자만 가지고 이 거대한 지구 전체의 크기를 잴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에이, 말도 안 된다고요? 그런데 이게 실제로 그것도 아주 먼 옛날 고대 그리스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 조그만 그림자 하나가 이 어마어마한 행성의 둘레를 알려주는 실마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 이 고대의 미스터리를 풀었던 그 천재적인 생각의 과정을 한 단계 한 단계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모든 건 아주 사소한 관찰 하나에서 시작됐어요. 일 년 중에 해가 가장 높이 뜨는 날, 바로 하진날 정오였죠. 이집트의 시에네라는 도시에서는요, 깊은 우물 바닥까지 햇빛이 수직으로 쨍하고 내리쬐는 거예요. 그림자가 아예 없었던 거죠. 그런데 같은 시간 북쪽에 있는 알렉산드리아에서는 막대기를 세워두니까 분명히 그림자가 생기는 겁니다. 이상하죠? 태양은 저 하늘밖에 없는데 도대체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이 기묘한 현상을 그냥 지나치지 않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고대 그리스의 학자 에라토스테네스였어요. 그는 생각했죠. 음, 이 단순해 보이는 그림자의 차이, 어쩌면 이 안에 우리가 사는 세상의 진짜 모습에 대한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을지도 몰라 하고 말이에요. 바로 이 지점에서 에라토스테네스의 천재성이 빛을 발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지구가 그냥 평평한 판때기 같다면 햇빛은 어디서나 똑같은 각도로 들어와야 맞잖아요. 그럼 모든 곳에서 그림자가 동시에 생기거나 동시에 없어져야죠. 그런데 시에네에서는 그림자가 없고 알렉산드리아에서는 있다. 이건 딱 한 가지밖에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바로 지구가 평평하지 않고 둥글다는 거죠. 이게 결정적인 증거였던 겁니다. 자, 지구가 둥글다는 걸 알아냈어요. 그럼 이제 그 크기를 어떻게 잴까요? 여기서 그는 두 가지 아주 똑똑한 가정을 합니다. 첫째, 지구는 완벽한 공 모양일 것이다. 그리고 둘째, 태양은 너무 멀리 있으니까 거기서 오는 햇빛은 다 평행하게 들어올 것이다. 바로 이 두 가지 가정 덕분에 이 어마어마한 지구의 크기를 재는 문제가 갑자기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간단한 도형 문제로 바뀌게 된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자, 그럼 이제 왜 지구가 둥근지를 알았으니 어떻게 그 크기를 쟀는지로 넘어가 보죠. 에라토스테네스가 이 기발한 아이디어를 어떻게 실제 숫자로 바꿔냈을까요? 여기서 바로 우리가 잘 아는 기하학의 마법이 시작됩니다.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딱 네 단계입니다. 첫째, 알렉산드리아에서 막대기 그림자가 만드는 각도를 재요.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평행선 원리 때문에 이 각도가 지구 중심에서 두 도시를 연결한 선이 이루는 각도, 그러니까 중심각이랑 똑같아져요. 둘째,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 사이의 거리를 재는 겁니다. 이게 바로 둥근 지구 표면의 일부, 즉 호의 길이가 되는 거죠. 셋째, 이제 깨닫는 거예요. 아, 이 작은 각도와 이 거리의 비율이 지구 전체 삼백육십 도와 지구 전체 둘레의 비율이랑 똑같겠구나 하고요. 마지막 네 번째, 이 비례식만 풀면 끝나는 겁니다. 지구 둘레가 딱 나오는 거죠. 바로 이 비례관계가 모든 계산의 심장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구 전체 삼백육십 도 대 지구 전체 둘레의 비율은 우리가 잰 그림자 각도 대 두 도시 사이의 거리의 비율과 같다는 거예요. 이 간단한 공식 덕분에 우리가 아는 딱 두 가지 정보, 즉 각도와 거리만으로 아무도 몰랐던 지구 전체 둘레를 알아낼 수 있게 된 거죠. 와, 진짜 천재적이지 않나요? 자, 그렇다면 기원전 이백사십 년경에 그 옛날에 한 계산이 과연 얼마나 정확했을까요? 결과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에라토스테네스가 내놓은 답이랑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실제 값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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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토스테네스가 계산해낸 지구의 둘레는요, 약 사만 육천 킬로미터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지금처럼 인공위성이나 지피에스는 당연히 없었고 심지어 정확한 자조차 없던 시절이에요. 오직 막대기 하나랑 사람이 직접 걸어서 잰 거리만으로 이런 결과를 얻어냈다는 거 정말 믿기지 않는 성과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값은 어떨까요? 현대과학으로 측정한 실제 지구 둘레는 약 사만 킬로미터입니다. 네, 약간의 오차는 있죠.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이천 년도 훨씬 더 전에 인류 역사상 최초로 시도한 계산이었다는 걸 감안하면 이건 뭐 놀랍도록 정확한 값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재미있는 건 오늘날 우리도 똑같은 원리를 쓴다는 거예요. 다만 도구가 훨씬 좋아졌을 뿐이죠. 예를 들면 그림자 각도를 재는 대신에 두 지점의 위도 차이를 이용하고요. 사람이 걷는 대신에 인공위성 지피에스로 거리를 아주 정확하게 측정합니다. 그러니까 핵심 아이디어는 이천 년 전 그대로인데 도구만 최첨단으로 바뀐 거죠. 덕분에 정확도는 비교도 안 되게 높아졌고요. 자, 그럼 다시 그 십오 퍼센트의 오차 이야기로 돌아가 보죠. 도대체 이 차이는 어디서 온 걸까요? 사실 과학이라는 게 한 번에 완벽한 정답을 찾는 것만이 아니거든요. 오히려 왜 틀렸을까? 어떻게 하면 더 정확해질까? 이렇게 오차를 분석하고 개선해 나가는 과정 그 자체가 진짜 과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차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거리 측정의 부정확성입니다. 그 시절엔 사람이 직접 걷거나 낙타가 며칠 걸리는지로 거리를 쟀으니 오차가 없을 수가 없었겠죠. 두 번째는 두 도시가 정확히 정남, 정북 방향, 그러니까 같은 경도선상에 있지 않았어요. 이것도 계산에 미묘한 오차를 만들었죠. 하지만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에라토스테네스의 첫 번째 가정이 완벽한 사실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지구는 완벽한 공 모양이 아니었던 겁니다. 사실 에라토스테네스가 틀렸다기보다는 우리가 사는 이 행성 자체가 그에게 작은 비밀을 숨기고 있었던 거죠. 바로 이 문장처럼요. 지구는 거의 완벽한 구에 가깝지만 사실은 적도 부분이 살짝 더 불룩하다.
이걸 과학적인 용어로는 편평타원체라고 부릅니다. 뭐 어려운 말 같지만 쉽게 말하면 적도 쪽 배가 살짝 나온 약간 찌그러진 공 모양이라는 뜻이에요. 바로 이 미세한 차이가 이천 년 전 그 위대한 계산의 마지막 오차를 더했던 거죠.
결국 에라토스테네스가 백 점짜리 정답을 맞힌 건 아니었죠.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가 주변에 그냥 지나치지 않고 관찰하고 거기서 논리적으로 생각해서 인류의 지식을 한 단계 거대하게 점프시켰다는 사실 그 자체예요. 생각해보세요. 평범한 그림자 하나로 지구의 크기를 알아냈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 주변, 우리가 매일 무심코 지나치는 것들 속에는 또 어떤 놀라운 비밀이 숨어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